여러분, 나침반 아시죠? 특히 사막을 건너간다거나 바다를 항해할 때 나침반이 없으면 목적지를 잃게 되죠. 그래서 죽거나 또는 같은 자리만 뱅뱅 돌다가 또 죽기 십상이죠. 이렇게 나침반은 거의 필수적인데 우리가 주식으로 재테크를 하는데 나침반을 꼭 보고 가야 되겠죠. 그럼 나침반이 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네, 오늘 내용을 보면 바로 뭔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오월 십오일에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잡히지 않던 물가가 올해 처음으로 하락하는 조짐을 보여주면서 주식시장이 환호했다, 이런 내용의 뉴스가 올랐어요. 사람들은 이제 물가가 잡히는가 보구나, 미 연준도 기준금리를 다시 인하하겠네, 이렇게 뉴스만 보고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매수세가 몰리면서 주식시장이 단기적으로 올라갔습니다. 자, 그런데 이분들이 단기 트레이딩을 하는 분들이라면 상관없겠지만 만약에 투자 기간이 뭐 한 달 이상 넘어가는 그런 분들이라면 나침반 없이 길을 가는 사람들과 똑같아요. 정말 뉴스에 나온 그대로 소비자 물가지수가 반전의 조짐이 보여지고 있는지 원본 지표 전체를 보면 답이 나오겠죠. 이게 바로 오월 발표된 소비자 물가 상승률 지표, 원본 지표, 긴 지표입니다. 어떤가요? 확실히 소비자 물가가 하락하는 조짐이 보여지시나요? 뭐 이건 사실 초등학생을 데리고 와서 물어봐도 물가 상승률이 계속 횡보하고 있다, 이렇게 말할 겁니다. 앞으로 차트 보니까 떨어질 것 같냐 올라갈 것 같냐 이렇게 물어보면 글쎄요, <laughs> 올라갈 것 같기도 하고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 그냥 횡보할 것 같은데요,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겠죠. 이걸 보고 뭐 앞으로 하락할 조짐이 보인다 하면서 주식을 막 매수하고 이럴 사람은 적은데, 그런데 이상하게 주식시장만 보면 뉴스에서 그렇게 부추깁니다. 하락할 조짐이 보인다, 앞으로 물가가 떨어지면서 금리 인하를 할 수 있고 주식시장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뭐 매수해라, 이런 식으로 자극적인 뉴스를 띄어내다 보니까 이상하게 사람들이 이 원본 지표를 보면 전혀 그런 상황이 아닌데도 그렇게 뉴스대로 행동을 하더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소비자 물가 상승률 지표를 이렇게 최근 기간으로 짧게 확대를 좀 해서 오르고 떨어질 때마다 어떤 헤드라인 뉴스들이 있었는지 한번 보면, 먼저 이천이십삼 년이죠. 작년 칠월에 물가가 갑자기 급등한다. 주식시장이 급락을 했다. 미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뭐 더 올릴지도 모른다. 이러면서 급락을 했고, 다시 십일월이 되니까 물가가 하락을 한다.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진다고 하면서 주식시장이 뭐 급등을 한다. 이런 뉴스가 있었고, 그 다음 달엔 다시 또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올라가면서 다시 또 주식시장에 폭락을 한다. 또 다음 달에는 다시 또 급등, 다음 달엔 폭락, 다음 달에 또 급등. 이걸 매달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될 때마다 계속 반복을 해왔다는 거예요. 이게 실제 뉴스 헤드라인 기사들입니다. 이 뉴스를 하는 사람들이 하도 자극적으로 이랬다 저랬다 하니까 도저히 방향을 잡지 못하고 길을 헤매게 된다 이거예요.
데이트레이더가 아니라면 정말 정신병 걸리기 딱 좋죠. 그러면 우리가 나침반을 보려면 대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방금 살펴본 대로 기간을 늘려서 뉴스에서 말하는 그 원본 지표를 우리가 직접 보면 됩니다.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분명히 이천이십이 년에 전년 동기 대비로 최고치의 상승률을 찍었어요. 그리고 전년 대비로 계속 최근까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건 맞지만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까지 상승률이 점점 낮아져 왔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이십사 년 오월 현재까지 삼 퍼센트대에서 더 떨어지질 못하고 계속 횡보를 해오고 있는 겁니다. 이게 사실 그대로의 뉴스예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아, 뭐 일 년 내내 물가가 안 떨어지고 있다. 뭐 뉴스만 들으면 지난달도 똑같고 지지난달도 똑같고 항상 똑같다. 그러니까 잘못하면 뉴스를 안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매달 자극적인 이런 헛소리를 해대는 겁니다. 그래서 삼 퍼센트대에서 계속 이렇게 횡보해 오고 있기 때문에 미연준에서 기준금리를 인하할 거다, 뭐 인상할 거다 이런 기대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특히 소비자 물가 지표의 전년 동기 대비 상승률, 이게 물가의 개념이거든요. 그게 아니라 소비자 물가 지수 원본 지표를 보면 좀 더 현재 경제 상황 그리고 물가 상황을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천구백팔십삼 년을 백으로 놓고 지금 소비자 물가가 얼마 정도 올랐는지를 알 수 있는 게 바로 소비자 물가지수 원본 지표인데, 코로나 직전에 이백육십 정도 하던 게 지금은 삼백십삼 정도 하고 있다 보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평균 물가가 사 년 동안 이십 퍼센트 정도 올랐다. 이걸 알 수 있어요. 미연준의 장기 인플레이션 목표치가 연 이 퍼센트 물가 상승이죠. 코로나가 없던 정상적인 시대에는 약 십 년 정도에 걸쳐서 올랐어야 될 이런 물가가 사 년 만에 그 무지막지한 돈풀기 때문에 올라버린 겁니다. 자, 이제 길게 나침판을 보니까 뭔가 이렇게 흐름이 좀 보이시는 것 같죠? 자, 그러면 좀 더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생각으로 넘어갈 수 있죠. 소비자 물가지수 이 원본이 벌써 물가가 사 년 만에 이십 퍼센트가 올랐다는 걸 알았는데, 자, 그러면 이렇게 서비스 재화의 가격이 많이 올랐다. 분명히 소비가 둔화되고 경기 둔화나 침체가 왔어야 되는데 왜 지금 경제는 잘 굴러가는 걸까요? 이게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답은 정말 다행스럽게도 임금이 같이 올라주었기 때문에 그래요. 코로나 직전에 시간당 평균 임금은 이십팔 달러였는데 지금 평균 임금은 삼십사 달러입니다. 사 년 동안 시간당 평균 임금이 이십일 퍼센트 정도 물가보다 조금 더 많이 올랐어요. 자, 하지만 우리가 또 합리적으로 생각했을 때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미국의 고용에 살짝만 문제가 생기면 이렇게 높게 올라가는 물가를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더 빠르게 늘어날 수밖에 없고 소비가 급격히 위축되고 경기 침체가 빠르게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죠. 그래서 사람들이 고용지표를 이렇게 열심히 보는 겁니다. 오월 십육일이죠. 전일 발표된 미국의 주간 신규 실업수당을 청구한 사람이 몇 명이냐, 이 지표는 이십이만 이천 건으로 조사가 됐어요. 그 전주에 이십삼만 천 건 이렇게 높게 나오면서 난리가 났었습니다. 아, 고용이 안 좋아지는 거 아니냐. 그런데 이제 살짝 줄어들긴 했죠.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급격하게 늘어나면 과거에 경기 침체가 뒤따라왔던 사례도 있고, 뭐 그런 신호 없이 갑자기 경기 침체가 터졌던 이런 사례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어찌되었건 한 주간 신규 실업을 청구한 사람이 갑자기 계속 많아진다. 그런 말은 경제의 어떤 부분에선가 분명히 문제가 생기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해고되는 사람이 많으면 이렇게 살인적인 물가를 누가 버틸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고용지표는 꾸준히 계속 관찰을 해야 돼요. 특히 매주 발표되는 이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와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같이 발표가 되는데, 매달, 그러니까 한 달 간격으로 발표되는 고용지표보다 훨씬 더 빠르게 우리가 고용 상황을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추적 관찰을 해야 됩니다. 이게 이상하게 점점 높아진다 그러면 뭔가 터질 수 있으니까 계속 모니터링을 하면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세부 지표를 보면서 앞으로 물가 상황이 어떻게 될지 한번 예측을 해보죠. 소비자 물가 상승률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에너지 물가입니다. 녹색 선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고 보라색 선이 에너지 물가 상승률인데 거의 뭐 유사하게 움직이는 것, 이거 보실 수 있죠. 에너지는 소비자 물가 중에서 한 칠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지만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크게 미쳐요. 운송을 한다거나 뭐 공장을 가동한다거나 워낙에 여러 부분에 쓰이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에너지 물가와 소비자 물가는 거의 동행한다 보면 되는데, 에너지 물가는 뭐와 함께 움직일까요? 국제유가와 함께 움직입니다. 국제유가보다 한 달 뒤 늦게 이렇게 후행한다 보면 되는데, 최근 국제유가를 보면 우리가 한 가지 예측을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지금 국제유가가 칠십구 달러 정도 되는데 이 수준으로 앞으로 횡보를 한다, 뭐 크게 변동 없이 움직인다 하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유월, 칠월, 팔월은 제가 박스를 쳐드렸지만 국제유가가 지금보다 상당히 낮았던 기간입니다. 자, 그러면 그림의 보라색 에너지 물가의 전년 대비 상승률이 당연히 높게 나올 가능성이 크겠죠. 그래서 이렇게 기억하세요. 국제유가가 앞으로 지금 수준에서 계속 움직이기만 하더라도 팔월까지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잘 안 떨어질 거다. 이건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소비자 물가에서 한 삼십사 퍼센트 정도 비중을 차지하는 주거비 물가가 진짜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좀 빠르게 떨어져 줘야 물가가 잡힐 텐데 전년 대비로 오 점 오 퍼센트 워낙에 잘 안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일정 수준까지 떨어지기 전에는 아마 물가가 잘 안 잡힐 겁니다. 그래서 그 외 세부 지표들을 다 살펴봐도 소비자 물가가 빠르게 떨어지길 기대하기는 좀 힘든 상황이에요. 뭐 앞으로 국제유가가 급락을 한다거나 주택가격이 급락하는 사태가 터진다.
그러면 물가가 쉽게 잡힐 수는 있을지 몰라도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당분간 물가가 쉽게 안 떨어질 거고 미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가 빨라질 가능성도 높지 않다 보는 게 이게 전체적인 큰 흐름을 봤을 때 우리가 합리적으로 예측할 수 있는 상황이죠. 예, 반드시 기억을 하세요. 뉴스만 보고 판단을 하고 투자를 하면 길을 잃기 쉽습니다. 특히 중장기 투자자 같은 경우가 더 그렇죠. 데이트레이딩을 하는 사람이라면 뭐 뉴스가 중요하겠지만 그 이후에 조금만 길게 기간을 늘려서 투자하는 사람이라면 뉴스만 보다가는 정신병 걸려요. 그럼 나침반은 어떻게 봐야 되냐? 뉴스에서 말하는 경제지표 원본을 짧게가 아니라 길게 늘려서 보면 전체적인 흐름이 보입니다. 그러면 나침반을 보는 것처럼 그 흐름 자체를 보면서 우리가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경제지표를 길게 보시고 우리 채널에서 계속 모니터링을 해드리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채널에서는 영상 시청하시고 정말로 도움이 되셔서 정말 순수하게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뭐 간헐적으로 <laughs> 계십니다. 후원해주신 분들께 그러니까 감사합니다라고 말로만 그냥 떼었던 적이 있는데, 아, 그러고 나서 도저히 인간의 도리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소통을 하고 있어요. 뭐 엄청 대단한 건 아니고 후원에 대한 리액션이다 보시면 됩니다. 거시경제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각 산업의 또 사이클에 대한 이야기, 뭐 업황과 함께 이렇게 움직이는 뭐 종목에 대한 이야기 등 이런 것들을 주제로 소통을 하는 시간을 갖고 있어요. 방송에서 하기 힘든 이런 민감한 얘기도 나오고 하니까 후원을 주신 분들은 메일 주세요. 소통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구 년부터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근데 하필이면 이천십구 년에 경제지표가 둔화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때 현금화를 주장했다가 정말 그 유튜브는 걸러지지 않는 필터링, 예, 엄청난 비아냥, 욕 이런 거 굉장히 듣다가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주식시장이 떨어졌으니까 망정이지, 만약에 코로나 안 터졌으면 감당하기 힘든 욕을 계속 먹었을지도 몰라요. 하는 것입니다. 자, 수익난 위험자산 중에 오십 대 오십의 확률이기 때문에 절반을 수익을 실현해서 채권형 자산으로 옮겨서 혹시 모를 리스크에 대비하고 나머지 절반의 자산은 그대로 가지고 계셔서 무역 합의가 타결될 경우 상승에 소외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네, 지금은 기대감이 많이 오른 이런 미국 및 신흥국 자산 중 일부는 수익을 실현하고 다음 상황에 대응하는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질문 주신 것처럼 우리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한 삼, 사월에 저점에서 매수하라고 몇 번 언급했다가 이놈이 불난 집에 부채질을 하냐, 어떻게 운 좋게 좀 현금 가지고 있다고 누구 죽이려고 이 폭락장에 매수를 하라 그러냐 하면서 또 엄청나게 욕을 먹게 됩니다.
지금과 같이 증시 폭락은 늘 있어 왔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보면 어찌되었든 문제가 해소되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는 더욱 성장해 왔고요. 시장의 돈은 더 많이 풀어졌습니다. 자, 결국 이 문제도 해결될 것이고, 그리고 기다린 분들이 결국에 돈을 벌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항상 주식을 사라 이렇게 언제나 긍정론을 말하는 사람이 아니죠. 뭐 이번 하락 직전까지도 십이월, 일월 동안 증시가 이렇게 좋은데 채권은 왜 샀냐, 뭐 이런 비아냥거리는 댓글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자, 거짓말한다고 하는 사람이 있어서 조작이 불가능한 실제 계좌 관리 내역까지 공개해서 확인을 시켜드렸죠. 자, 그리고 지금은 어떤가요? 자, 이번 증시 하락 구간에 저는 분할 매수를 하고 있고 지금도 분할 매수 중입니다. 역시나 지금도 너무 긍정적으로 본다는 비아냥거리는 댓글을 많이 보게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뭐 삼월, 사월, 뭐 오월 요때 이제 뭐 많이 수익이 났으니까 현금화를 좀 합시다 이런 의견 냈을 때도 굉장히 욕먹어서 그때부터 댓글도 닫혀 있고, 그런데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튀어 올랐습니다. 작년 십이월 최고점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붉은색으로 박스를 쳤는데 작년 이 십이월 내에 가격대 대부분 다 들어왔어요. 이십 년부터 이제 대놓고 기술주, 기술주 이러면서 투자를 시작했는데, 근데 최근에 금리 인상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죠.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올해부터 내년 사이에 한번 수익을 실현하고 현금화를 해야겠다. 이게 우리의 지금 방침이에요. 근데 개별적인 종목마다 주가 움직임은 다르죠. 이슈도 틀리고 그 안에 내용도 틀리니까. 그러니까 뭐 일률적으로 뭐 기준금리가 이 점 사일 때 전부 다 매도한다 이거보다는 각각 종목마다 자기가 생각하는 이런 가격도 있고 이슈들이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이만 정도의 프리미엄을 다 받고 그랬으면 고점이다 싶을 때는 알아서 네, 올해에서 내년 사이에 한번 현금화를 하고 폭락하면 또 다시 쓸어 담고 이렇게 가자는 게 지금 우리 채널의 방향이죠. 아, 지금 문제가 있죠. 에이에스엠엘이건 엔비디아이건 마찬가지로 금리가 너무 높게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기업들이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대출 금리가 올라가요. 그러면 투자를 하기 힘들어집니다. 그럼 이런 기업들의 실적도 안 좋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까지 금리가 너무 빨리 올라가면 한 사이클이 끝날 수 있겠다. 정리를 해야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땠냐? 저도 이제 분할 매도를 한답시고 하다가 급락을 하는 바람에 못 팔고 그대로 물렸죠. 그래서 한 이천이십삼 년에는 분명히 미연준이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서 그때 주식시장 반등하니까 그때 팔자 이런 얘기 할 때도 얼마나 욕을 먹었는지 몰라요. 기준금리 인상이 중단되는 시점은 이제 올해 상반기에는 하반기쯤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했는데 지금 변수들이 너무 많아서 계속 밀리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쯤으로 이렇게 다수 전문가들이 얘기가 되는 상황인데, 어쨌든 뭐 그때 되면 반등이 한번 나올 수도 있는데, 어, 이거는 지난 역사적으로 그렇게 반복됐던 역사가 많았다. 그래서 그 확률이에요. 어, 반등이 나오면 저도 많이 정리를 좀 할 생각이다 이건데, 이렇게 지금 실물 경기가 정점을 지나서 둔화되고 있어요. 그랬을 때 인플레이션 감소, 기준금리 인상이 중단될 땐, 예, 올해 내내 이 말씀을 드리고 지표도 계속 보여드렸지만 주식시장이 일시적인 랠리를 펼쳤던 역사가 많아요. 그래서 주식시장이 상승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계속 말씀드려오고 있죠. 하지만 이때 적극적인 매수의 타이밍입니까? 네, 그건 아니죠. 원칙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 이때도 지금 마찬가지죠. 실물 경기 선행 지표가 둔화되고 있으니까 이럴 때는 조심해라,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주식시장이 폭락을 안 했죠, 이천이십삼 년에. 그러면서 지금까지도 엄청나게 욕을 먹고 있어요.